안녕하십니까. 전문가의 가업승계 최영도입니다. 오늘은 ICT, 뭐 ERP나 뭐 이런 것들, 우리 회사가 좀 갖고 싶은 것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회사가 어느 정도 되면 ICT를 이제 도입하고들 다 싶어 하시죠. 그래서 저희가 제공하는 그 ICT 관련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이제 스마트 오피스라 그래서 한 5가지의 매뉴얼이 있는데 하나하나 이제 알아보시죠. 첫 번째는 이제 ERP입니다. ERP는 뭐 제가 굳이 얘기 안 해도 뭐 다들 아실 거고, 또 두 번째는 그 그룹웨어. 저희는 이제 스마트 톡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그 대표님이 뭐 출장을 가던 뭐 지방에 계시던 그 전자결제 아니면 뭐 그룹웨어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외부에서도 이제 결제를 받을 수 있고, 그러니까 지류 같은 것들은 이제 점점 없어지는 사회가 이제 오다 보니까 어떻든 간에 이제 전자결제 시스템들을 많이 도입하고 싶어 하시죠. 그 다음에는 이제 스마트 CFO라 그래서는 그 대표님께서 뭐 영업하느라고 바쁘신데 뭐 회사의 돈이 뭐 입금됐는지 이런 것들을 뭐 수시로 직원한테 뭐 전화해서 알아보기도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시간 이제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서 그 대표님이 우리 회사의 재무나 또 뭐 매출 내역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알아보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법정 의무교육 이런 것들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복지몰, 이제 복지몰이나 회사 자체 이제 메일 주소가 있으면 이제 대외 신인도나 이제 직원들이 우리 회사를 대하는 태도 뭐 이런 것들도 사실은 뭐 상당히 그 긍정적이고 좋죠. 이 5가지 중에서 저희가 그 제 홈페이지에 그 구독과 좋아요, 그러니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3가지를 무료로 해드립니다. 스마트 CFO나 법정 의무교육이나 우리 회사의 복지몰, 이 3가지를 이제 무료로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는 이제 ERP입니다. 뭐 ERP는 보통 이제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도입을 하고 싶어 하시지만 현실적으로 이 비용 때문에 많이들 이제 망설이시죠. 사실 저희는 그 중소기업을 컨설팅하는 회사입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중소기업에 맞게끔 저희가 모든 것들이 이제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이 ERP를 써보신 분들은 상당히 만족해 하십니다. 그리고 또 저희는 서버를 그 아마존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나라에서도 뭐 서버를 그렇게 임대하는 곳들이 뭐 여러 군데 있지만, 또 대외 신인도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저희는 좀 비용을 좀 많은 비용을 지불하더라도 이제 아마존에 이제 본 서버를 두고 있죠.
그 ERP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회계 관리하고 이제 인사 급여 관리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주로 많이 이제 필요하다고 느끼실 텐데, 그거 말고도 이제 영업 관리나 생산 관리나 구매 자재 관리 이것들은 사실 지금 뭐 더존이나 얼마요나 아니면 뭐 경리나라나 이제 여러 회사들이 하고 있지만 거기서 파는 것들은 다 이제 기성품 같은 것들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자체 개발자들이 우리 회사에 맞는 그런 프로그램을 원하시면, 대표님이 원하시면 그 부분도 같이 이제 개발해서 이런 거죠. 그 맞춤 정장처럼 우리 회사에 딱 맞게끔 이 ERP를 구성해 드립니다. 그 회계관리나 인사급여관리 같은 경우는 기존에 제가 보통 이제 중소기업을 가면은 엑셀 같은 걸로 관리하고 계신데, 이 부분도 자료를 주시면 업로드해서 쓰시는데 크게 부담 없고 또 실질적으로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게끔 저희가 세팅을 다 해드립니다. 그래서 전문적으로 이제 회계 인력이 있을 경우에는 이제 자체 기장, 사실은 이거를 저희가 도입해 보면 대표님네 기장세무사분들이 실질적으로 상당히 좋아하십니다. 사실은 뭐 이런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대로 입력만 해놓으면 자기가 앉아서 이런 부분들을 다 혜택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 기장하는 세무사들이 이제 제일 좋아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엑셀 같은 것들 이런 것들도 다 저희가 이제 관리할 수 있게끔 다 업로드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타 업체 뭐 더존 쓰시고 계시거나 뭐 다른 거 쓰고 계시면 그 부분도 그 이관할 수 있게끔 저희가 다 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제 자동적으로 그 법이 바뀌면 자동적으로 이제 그 부분도 이제 업데이트해서 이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실 이제 이 부분이 제일 큰 거죠. 이게 이제 그 우리 중소기업은 어떻든 간에 이제 다른 회사랑 다 똑같지는 않지 않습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자체적인 이제 생산 관리나 영업 관리나 구매 자재 관리 이런 프로그램들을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웹상으로 여러 프로그램들이 있지만 또 이제 필요하면 저희가 이제 그 부분도 이제 만들어서 제공해 드리고, 또 저희 ERP가 좋은 게 이게 뭐 설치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웹상에서 이제 다운받아서 저희가 이제 아이디나 비밀번호를 부여해 드리면 그 상태로 그냥 쓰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프로그램을 깔거나 뭐 컴퓨터에 용량을 많이 잡아먹거나 이제 그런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그 우리 회사의 특성에 맞게끔 이제 설치해 드리는 겁니다. 뭐 인사나 뭐 회계 쪽은 뭐 퇴직금이나 이런 것들도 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게끔 그렇게 다 해드리고, 이제 생산이나 영업관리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그 스마트 CFO인데 이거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무료로 그냥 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남겨주시면 그냥 무료로 해드립니다. 이거는 그냥 웹상에서 이제 다운받는 건데 실질적으로 어떻게 쓰냐면 그 왜 국세청이나 카드사나 은행 뭐 이런 것들 연계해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대표님이 이제 외부에서 뭐 영업하고 바쁘신데 아니면 또 뭐 지방에 계실 때 뭐 이런 분 그런 거에 있어서 우리 회사 직원들이 뭐 법인카드를 줬는데 뭐 어떻게 쓰고 있는지, 아니면 또 우리 회사에 지금 은행 잔고가 얼마가 들어와 있는지, 또 요번 달에 계산서를 얼마를 발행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사실 이것도 되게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이거 다 무료로 해드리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웹상에서 이렇게 보시는 건데, 경영 현황, 그래서 이제 수익과 지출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잔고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걸 날짜별로 끊어서도 할 수 있고 달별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출이 뭐 세금 계산서인지 아니면 계산서인지 법인카드인지 아니면 뭐 추정 인건비인지 또 현금 영수인지 이것들을 다 확인할 수 있는 거고, 또 그다음에 그 은행 거래도 뭐 기업은행의 잔액이 얼마인지 국민은행의 잔액이 얼마인지 또 농협이 얼마인지 뭐 이런 식으로 은행별로 다 스트림 서비스를 해서 알 수 있는 거고, 그다음에 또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매출하고 이제 계산서, 뭐 부가세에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그 우리 회사의 그 통장이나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대표님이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대표님이 권한을 부여하면 그 권한을 받은 사람은 뭐 일정 부분에 있어서 뭐 입금만 확인할 수 있는지 아니면 뭐 잔고만 확인할 수 있는지 이런 그 권한도 이렇게 부여해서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사실 상당히 이게 반응이 좋습니다. 이건 이제 특성은 이제 모바일로 해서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이 상태에서 뭐 결제하거나 그러지는 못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들여다볼 수 있고 뭐 이런 거죠. 자, 그 다음에는 그 법정 의무 교육인데 이거는 이제 무료로 저희가 해드리는 겁니다. 그 왜 법정 의무교육을 안 받으면 과태료 나오잖아요. 노무 관련해서. 그래서 그 성희롱 예방 교육이나 장애인 인식 교육, 직장 내 괴롭힘 교육, 뭐 개인정보 이런 교육들을 실시간으로 요새는 뭐 누가 와서 뭐 상품 설명 좀 하고 그다음에 이걸 갖다 성희롱 예방 교육 이렇게 해주는데 이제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직원이 모바일로 이렇게 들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켜놓고 뭐 다른 일을 해도 어떻든 간에 그래도 이제 수료증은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이 부분도 그냥 무료로 저희가 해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스마트톡을 이용한 이제 이건 이제 그룹웨어입니다. 사실 이것도 반응이 상당히 좋은데 처음에는 이 부분에서도 사실 좀 거부감이 느낄 수 있지만 어떻든 간에 이제 대표님께서는 우리 회사의 모든 그 직원들과의 소통 내역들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고 또 뭐 해외 출장을 가셨어도 인터넷만 연결되면 전자결제를 통해서 모든 걸 다 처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직원들끼리 뭐 제안서나 또 뭐 이런 것들을 협업할 때 그 그룹 방을 만들어서 뭐 그룹방을 만들어서 또 이렇게 의견을 나누고 이런 것들도 이제 대표님이 다 위에서 볼 수 있는 거죠. 사실 이게 상당히 이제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사실은 이 프로그램을 쓰고 있는데 이 프로그램은 굳이 뭐 교육을 안 받아도 이렇게 몇 번 해보시면 다 알 수 있게끔 아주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프로그램 안에는 회사 자체 이메일을 생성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룹웨어를 통해서 이메일도 회사 자체 이메일로 갖게 되고 또 이제 이렇게 되면 직원들이나 뭐 밖에서 보기에도 이제 회사가 좀 이렇게 조합해져. 예, 이제 커뮤니케이션이나 이제 웹 메일, 또 이제 전자결제, 또 서로 이제 대화도 나눌 수 있고 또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복지몰인데, 이제 복지몰은 이제 폐쇄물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떻든 간에 뭐 우리 뭐 구정 때나 추석 때 직원들한테 뭐 상품권이나 이렇게 선물을 획일적으로 주잖아요. 뭐 그거에는 고민 없이 그냥 복지몰 포인트를 제공하시면 직원이 우리 회사 복지몰로 들어가서 여러 가지 제품을 사면 되는 겁니다. 지금 저희도 이제 복지몰을 이걸 쓰고 있는데, 저희 회사도 그리고 이제 우리 회사 말고도 여러 회사들이 이 저희 복지몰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뭐 네이버나 쿠팡처럼 물건이 아주 다양하지는 않지만 그 웬만한 물건들은 거기다 들어와 있고, 또 가격도 이렇게 뭐 비싸거나 뭐 네이버처럼 뭐 최저가를 제공하고 있지는 않지만 어떻든 간에 제가 써보면 또 쓸만합니다. 이 복지몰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개설하는 거 이런 것들은 다 무료로 저희가 해드리고, 또 그 대표님이 만든 물건을 저희 복지몰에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복지몰에 올리고 싶다 이제 이렇게 이런 생각이 드시면 또 연락 주시면 또 저희가 검토해서 우리 그 회원사 같은 경우는 이제 복지몰에 좀 올릴 수 있게끔 좀 우대해드리고, 또 이제 복지몰 포인트를 회사에서 어떻든 간에 저희 회사로 이제 결제를 하실 거 아니에요. 이럴 경우에 추가적으로 이제 선결제를 하시면 추가적인 포인트도 이제 적립해드리고, 또 이 명확하게 복지몰은 그 복리후생비 계정으로 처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도 좀 활용해서 좀 생각을 좀 하면 좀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전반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스마트 오피스 관련해서 이것도 이제 개발한 지가 좀 몇 년 됐는데 어떻든 간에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회사의 여건에 맞게끔 ERP 같은 것들도 이제 개발해 드리고, 또 여러 가지 지금 복지몰, 스마트 CFO, 법정의무교육 이런 것들은 그냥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